오늘은 감자, 고구마랑 감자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일단 여기 고구마는요. 어? 그래도 이번에는 좀 살아났네요. 전에는, 전에 한번 좀 땜빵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렇게 잘 자란 걸 보면 이 정도 땜빵은 성공한 걸로 보여요. 여기 감자인 거 다들 기억하시죠? 언제 꽃이 폈죠? 아까까지만 해도 없었거든요. 아니면 제가 못 본 것일 수도 있거든요. 여기 또 감자인데요. 이번엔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풀 좀 뽑아놨었어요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풀이 거의 없는 걸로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도, 여기도 고구마인 건 다들 아실 텐데요. 여기도 땜빵을 좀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이, 이 정도면 거의 살아났다고 봐야겠죠? 그런 김에 옥수수는 음, 잘 자라고 있는 걸로 보여요. 저 맨 끝에 있는 감자도 소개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감자인데 제가 아까 풀 좀 뽑아놨었어요. 음, 생각보다 감자가 많이 자랐죠? 근데 이 정도도 많, 많이 뽑은 거예요. 아까 너무 많았거든요. 아, 맞다. 이제 고-, 좀 있으면 참외나 수박 같은 애들 이제 꽃이 나올 텐데요? 어디 보자. 어? 여기 수박에 꽃이 폈네요? 여기, 여기 보이시죠? 이야, 가만. 참외. 음, 여기에선 잘 안 보이는데요? 음, 뭐, 아, 참외, 수박 이런 애들은 알아서 꽃이 폈겠죠? 근데 여기 풀 뽑을 때 너무 심해가지고 일일이 해줬는데 어떤가요? 좀 보기 편하시죠? 오늘은 되게 핵심적인 것만 소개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묘목이나 뭐 오이나 뭐 배추, 뭐 상추나 뭐 블루베리, 고추 이런 것들은 다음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감자 고구마 시즌이 너무 좀 중요한 내용이라서요. 그럼 이대로 끝나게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